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 팽이 접기로 이 니타 블레이드 팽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타가 데리고 있는 곰의 모습을 표현해 봤는데요. 이 날카로운 발톱과 얼굴을 중점적으로 표현해 봤거든요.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합시다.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색종이 세 장입니다. 이음새부터 접겠습니다. 삼각형 반을 접어주시고요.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 펴주시고요. 가운데 점을 향해서 꼭지점들을 모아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뒤집어 주시고요. 이번에도 가운데 점을 향해서 꼭지점을 모아서 접어줍니다. 다시 뒤집어 주시고 한 번 더 가운데 점을 향해서 꼭지점을 모아서 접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뒤집어서 안쪽 꼭지점들을 바깥쪽으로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음새가 완성됩니다. 다음은 손잡이 접겠습니다. 삼각형 반을 접어주시고요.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 펴주시고요. 가운데 점을 향해서 꼭지점들을 모아서 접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가운데 점을 향해서 꼭지점들을 모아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가운데 점을 향해서 꼭지점을 모아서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접은 후에 전체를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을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양쪽을 이렇게 눌러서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손잡이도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밑판 접겠습니다. 삼각형 반을 접어주시고요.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 펴주시고요. 이번에는 사각형 반 접어주시고요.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사각형 반 접어줍니다. 펴주시고요. 가운데 지금 접은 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반대쪽도 선에 맞춰서 딱 맞게 접어주시고요. 위아래로 길게 놔주신 후에 이번에도 가운데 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전체를 삼각형으로 접어주시고요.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펴주시고요. 벌어지는 곳을 위아래로 놔주신 후에 가운데 뾰족한 점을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옆으로 벌려주세요.
돌려서 다른 쪽도 똑같이 안쪽을 양쪽으로 벌려주셔서 같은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한 부분을 위쪽으로 뾰족한 부분을 세워서요. 가운데 손가락을 넣어주시고 위에서 눌러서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과 마주보는 부분 양옆을 놔두고요. 이렇게 마주보는 부분을 똑같이 안쪽에 손가락을 넣고 위에서 눌러서 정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양쪽을 일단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윗부분부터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윗부분의 꼭지점에 딱 맞게 접어 올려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내려주시고요. 이번에는 오른쪽 부분이 뾰족하도록 지금 접은 이 선에 맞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접은 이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오른쪽이 뾰족하도록 이렇게 긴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펴주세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왼쪽이 뾰족하도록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삼각형을 한번 접어주시고요. 다시 펴주시고 한 번 더 지금 접은 선에 맞춰서 이렇게 왼쪽이 긴 삼각형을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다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러면 가운데서 만나는 점이 두 개가 있어요. 먼저 윗, 윗점에 맞춰서 위쪽 꼭지점을 아래로 이렇게 접어내려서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한 번 더 아래쪽으로 접을 텐데요. 이번에는 두 번째 만들어진 가운데 점 있죠? 이 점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 내려 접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다시 펴주세요. 그 다음에 가장 바깥에 접었던 이 오른쪽이, 오른쪽과 왼쪽이 뾰족한 삼각형이 있어요. 그 선 그대로 다시 원래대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을 왼쪽 부분부터 접어서 오른쪽으로 넘겨주세요. 지금 넘겨준 이 꼭지점을 가운데 이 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 선이 맞춰서 접어야겠죠. 한번 살짝 세게 누르지 말고 살짝 접어주시고요. 다시 펴주세요. 그 다음에 지금 접은 이 선에 맞춰서 오른쪽이 뾰족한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시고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반을 접은 후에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번 접어주시고 폈다가 왼쪽이 이번에는 뾰족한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펴주세요. 그러면 위쪽 얼굴 부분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반대로 돌려서 마주보는 아래쪽 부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똑같이 이렇게 반을 접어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꼭지점 부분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 가운데 선 끝까지 한번 접어주세요. 세게는 안 접어도 되고요. 가운데 부분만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지금 접은 부분과 밑에 있는 두꺼운 부분까지 같이 접어서 이 가운데 점, 이 점까지 완전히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펴주시고요. 접힌 부분을 내렸다가 이 아래 한 장은 반대쪽으로 가운데 부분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다시 한번 원래대로 접어주세요. 먼저 왼쪽 부분을 오른쪽으로 먼저 접어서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넘긴 부분을 꼭지점을 중간까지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넘겨주시고요. 오른쪽 부분도 넘겨서 가운데까지만 딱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접은 후에 이 아래쪽 뾰족한 부분을 사이에다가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아랫부분이 만들어졌고요. 이제 양쪽 팔과 손 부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만들게요. 이 꼭지점 부분을 안쪽으로 접을 텐데 이 왼쪽 부분이 뾰족하도록 이 접는 선에 맞춰서 삼각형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펴주시고요. 이번에는 이 꼭지점이 이 선, 이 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주시는데 꼭지점이요, 여기 이 부분의 꼭지점과 맞닿도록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 두 분이 닿죠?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펴서 지금 접은 이 선에 맞게 다시 한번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접는 선을 꽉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접기 위해 만든 선은 이 선과 이 선입니다. 이 두 선을 이용해서 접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랫부분을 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이렇게 날이선 변 부분을 손가락으로 눌러주세요. 그래서 조금 아까 접었던 이 선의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집어넣어 줍니다. 그리고 접었던 부분의 두 번째 이 선 있죠? 이 선에 맞게 이번에는 위쪽으로 올려서 이렇게 윗부분이 뾰족하게 튀어나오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색깔이 다른 이 선이 생겼잖아요. 이 선에 맞춰서 이 두 아래쪽 보면 두 장이 있습니다. 이 두 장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접는 선을 만들고 다시 펴주세요. 그리고 이제 작은 부분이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뾰족한 부분이 두 부분이 생겨요. 이 두 부분을 지금 접은 선에 맞춰서 이렇게 안쪽으로 눌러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뾰족해졌죠? 아래쪽으로 뾰족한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서 위쪽으로 뾰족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온 뾰족한 부분은요, 이번에는 뾰족한 부분을 아래쪽으로 눌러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도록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위쪽에서 보이는 부분이 다 사라졌죠. 반대쪽도 여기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에 맞춰서 오른쪽이 뾰족하도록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요. 다시 폈다가 이번에는 이 꼭지점이 이 점에 닿도록 한번 접어주시고 이 부분은 표시만 해주시고요. 다시 폈다가 이 꼭지점이 지금 접은 선에 닿도록 접은 후에 꽉 눌러주세요. 다시 펴주시고 이 선, 처음 접었던 이 선에 맞춰서 가운데 부분을 벌려서 위쪽에서 눌러주시고요. 가운데 부분을 집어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접은 밖에 보이는 이 선에 맞춰서 위쪽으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튀어나온 부분을 선에 맞게 올려주시고 꽉 눌렀다가 다시 펴주시고요. 뾰족한 부분을 위쪽으로 또 하나 내려온 부분을 한 번 더 위쪽으로, 그리고 위쪽에 뾰족 튀어나온 부분은 아래를 벌려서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으면 양쪽 부분이 먼저 손톱 부분이 완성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접은 부분부터 이렇게 위쪽에서 아래로 접을 텐데 여기가 얼굴 부분이에요. 자, 전체를 접는 게 아니라요. 이 손 부분 있죠? 지금 접은 이 손톱의 팔의 손 부분을 이 꼭지점이 이렇게 반이 닿도록, 요 선과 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 끝부분만, 요 접힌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 표시만 해주세요. 그 다음에 펴주시면 이쪽 부분만 접는 선이 생기죠? 반대쪽도 해볼게요. 얼굴 쪽은 접지 말고요. 이쪽 부분만 접어서 이렇게 손 부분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펴주시고요. 그럼 이제 이쪽 양쪽만 접는 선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신 후에 안쪽을 이 뾰족한 부분 있죠? 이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접어 올려서 끝선에 닿도록 이렇게 지금 접은 선에 맞춰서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이 지금 접은 변을 아래쪽으로 접어 내릴 텐데 이 점과 그리고 접힌 안쪽의 이 점, 이 두 점을 연결하는 선을 접을 겁니다. 먼저 끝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 부분이 꼭지점이죠. 그 다음에 안쪽 부분을 이렇게 끝까지 닿도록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눌러서 접어주시면 이 손 부분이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 들어, 말려 들어올 겁니다. 반대쪽도 해볼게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점과 안쪽에 이 점이 연결되는 선을 접는 거예요. 안쪽 부분이 뾰족하도록, 그리고 이렇게 연결되도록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이 꼭지점, 이 꼭지점 부분을 접을 텐데요. 접을 때 이 선과 이 선이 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 부분이 위쪽으로 서 있으니까 완전히 눌러서 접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접힌 채로 한 번 더 접어줄 겁니다. 이 선을 따라서요. 바깥쪽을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겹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걸 보시면 이 꼭지점에 닿아요. 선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안쪽을 들어서 덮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 꼭지점을 이쪽으로 접어서 오른쪽이 뾰족하도록 해주시고요. 이렇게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접는데 한쪽 점은 이 점, 그리고 다른 한쪽 점은 이 점 이렇게 접어주시는 겁니다. 조금 두꺼우니까 잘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안쪽 부분을 빼서 덮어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두 삼각형 부분, 꼭지점 부분을 이렇게 바깥으로 끝까지 밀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른 부분도 똑같이요. 자, 그러면 밑판이 완성됩니다. 자, 그러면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밑판에 안쪽 같은 색의 이음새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음새는 이 각 변의 중간에 이 뾰족한 부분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부분을 선에 맞춰서 넣고요.
그리고 아랫부분도 모아서 한꺼번에 넣고 벌려주세요. 그리고 펴주시고요. 그리고 손잡이, 손잡이를 각 변의 중심에 맞춰서 꽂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고 빠진 부분 없는지 잘 확인해 주시고요. 모양을 잘 다듬어 주시면 니타 블레이드 팽이가 완성됩니다. 니타가 데리고 있는 곰의 이 날카로운 발톱의 모습이 잘 표현된 팽이였죠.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